골렘 근처로 가서 같이 싸우자.
<laughs>
골렘! 골렘아, 우리 같이 싸우자. 너 진짜 세다. 그 골렘 때리지 마, 근데.
때리면 우리 그냥 죽어. <laughs> 어, 간다, 아빠 간다. 간다.
간다. 골렘아! 오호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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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한 방이야.
야, 한 방이야? 우리는 아이템 챙기자.
와.
골렘아, 쟤도 때려줘. <laughs> 어, 아빠 빠졌어. 뭐야, 여기 어디야? 잠깐만 기다려봐.
올라와.
모래야.
어, 골렘, 골렘! Creeper, creeper!
잠깐만, 잠깐만.
거미나 싸우지 말고 creeper로 싸우라고.
이 중요한 순간에 빠졌어, 모래.
와, 진짜. 오, 두 번 터졌어, creeper. 야, 골렘아, creeper.
아빠 금방 올라갈게.
아, 진짜 썩은 고기만 주네.
골렘 잘 싸우고 있어?
응, 골렘 엄청 잘 싸.
우리 골렘만 따라가다, 이제. 아, 안 되겠다. 우리가 미끼를 물어오자. 야, 얘들아! 얘 숨었어. 왜 봐봐. 골렘한테 겁먹었어.
<laughs>
뭐야? 오! 오! 식중독! 이 자식들이. 야, 너네 나한테 식중독을 줘? 나한테 굴욕을 줬어, 넌. 이리 와. 됐어. 아, 골렘과의 전투 장면을 더 보고 싶었는데. 이상한 데 빠져가지고. 어? 크리퍼다! 아빠 creeper 몰고 올게.
아빠! 아빠!
왜?
아빠! 주민! 오, 주민 좀비 됐어, 아빠!
주민 좀비 됐어?
어, 나 주민 좀비가 되는, 내가
빨리 몰려! 골렘! 골렘아!
주민이 좀비가 되는 장면을 내가 봤어.
우와. 오.
내가 주민이 좀비가 되는 장면.
오!
아빠 왜 때려?
아빠 안 때렸는데. 오, 스켈레톤!
밤은 위험해. 난 좀 자고 있어요.
괜찮아. 우리에겐 골렘이 있으니까. 근데 골렘도 식중독에 걸리는구나.
응. 아빠, 아까
어, 골렘 쟤 간다. 조심해.
근데 내가 주민이 좀비한테 물려가지고
응. 아, 또 빠졌어.
<laughs>
이거 뭐야, 여기 도대체 어디야?
주민한테 물려가지고 주민이 좀비가 되는 장면을 봤어, 내가.
응. 응. 아빠가 몰고 올게, 스켈레톤.
응.
<laughs>
여기 있다, 나 잡아봐라.
골렘 형님 도와주세요.
오. 골렘, 골렘, 골렘.
<laughs> 오, 골렘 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.
골렘 화났다. 골렘 화났다.
달린다, 달린다. 오, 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.
골렘 화났다.
오!
오! 오! 오, 뭐야. 뭐야, 한 방이야. 유라, 아이템 챙겨.
이 와중에도 아이템.
<laughs> 아이템 챙겨. 와.
야, 뭐야 이거.
허스크야.
크리퍼한테 간다, 크리퍼한테 간다, 크리퍼한테 간다.
오, creeper 지금 여러 마리인데? 오, 유리한테 가는데?
응? 응?
잠깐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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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싸우는 거 필요 없어.
유리한테 다 몰려가는데? 유리 골렘한테로 와?
으, 뭐야, 잠깐만.
우리 골렘 형님이, 유라, 우리 골렘 형님 옆에 있어야 돼. 유라, 왜 글로 있어? 빨리 이리 와.
집중도.
골렘 형님 간다. 달려간다. 너네들 이제 큰일 났다.
<laughs>
아, 형님 이쪽 말고 이쪽이요. <laughs>
날려버려.
골렘 형님 이쪽이요. <laughs> 아, 이쪽, 이쪽, 이쪽.
<laughs> 뭐야.
이쪽이요. 아, 몰고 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형님이 밤눈이 어두우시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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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<laughs>
여기, 오! Creeper, creeper 발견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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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아니, 지금 나한테 있어? 오? <laughs> 골렘 어딨어? 골렘 형님 도와주세요. <laughs> Creeper가 날 쫓아와요. 아.
아니.
없어졌어.
마녀? 잠깐, 마녀?
마녀? Creeper 저 밑에 있다.
아빠, 여기 마녀 있어.
응?
골렘 저거.
아, 근데 골렘이 말을 안 들어.
<laughs>
그게 최대 단점이야.
아니, 아니, 오라고 줬는데.
그래도,
<laughs> 크리퍼를 오라고 줬는데.
응? 어떡해!
왜?
주민 쫓기고 있어.
왜?
주민 쫓기고 있어.
어디?
주민 쫓겼어.
응?
주민이랑, 저기 뒤쪽에서 싸운다. 오, 오.
됐어.
이쪽으로 와봐.
<laughs>
미안, 미안. 오! 뭐야? 주민 좀비? 어디 갔어? 골렘 형님!
골렘 죽었어.
<laughs> 진짜?
어.
골렘이?
어.
우리 어떡하냐?
우리 어떡해?
<laughs> 여기 난장이 있는데?
<laughs>
얘 잡았다. 아. 얘 철개 들고 있어.
잡아야 돼. 주민 지금 불로 타고 있어.
우리 지금 여기 있는, 여기로 부활하는데?
오케이, 주민 죽었다. 골렘 형님 철개 5개 주고 왔네.
아, 그래?
응.
감사하게도.
<laughs> 죽을 때.
되게 세다. 골렘 찌찌.
아까 봤지? 골렘한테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.
다 날라가네. 유리 지금 싸우고 있어?
아니, 방금.
아빠 거 챙겨야지.
응?
아빠 거 챙겨야지. 아빠 아까 전에
아, 저기 있다, 저기 아빠 저기 있다.
주민 도망간다. 주민 도망간다.
아빠 저기 있어. 아빠 여기 있다고.
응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얘만 없애고. 얘가 우리 주민을 잡아먹으려 그랬어.
응.
와, 맨손으로 싸우니까 되게 힘들다. 끝이 안 나. 아, 됐다.
뭐야?
아빠 아이템 어디 갔지?
너는 뭔데 왜 나를 부르냐?
유리가 다 챙겼어?
아니, 여기 있어, 아빠.
아빠 아이템 거기 있어?
응. 아빠 나 따라와.
오케이. 여기 진짜 많다. 여기다.
맞아. 거기야.
으아, 뭐냐 이거.
흡수. <laughs> 아빠 흡수.
와.
아빠 여기 집에도 있어.
와, 검에다가 다 흘리고 왔네.
골렘 형님.
<laughs> 골렘 또 있어?
<laughs> 아니.
<laughs> 아, 한 마리밖에 없었어?
응.
아, 이제 이 마을은 누가 지켜줄 것인가? 오! 이거 밑에 무슨 거대한 호수가 있는데? 그지? 오, 뭐야? 이런, 여기가 오아시스였구만.
오아시스.
물건 다 챙겼으니 이제 골렘 형님도 떠나보냈으니 이제 우리도 마을을 떠날 때가 됐다.
우리도 마을을 떠나야 되나?
아, 사다리 챙겨야지.
이제 떠나자.
유라, 여기 있는 거 다 챙겨야 돼. 뭐 화약이랑 다 있는데? 화살이랑?
나는 꽉 찼다.
아빠도 이제 꽉 찬 것 같아. 골렘은
응.
각 마을에 하나밖에 없나 봐.
맞아. 내가 이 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만 설치해.
아빠 화약은 아빠가 들려?
응.
화약 되게 좋은 의미로 썼어.
우와, 거대한 호수도 발견했어.
오아시스.
새로운 땅이 우리를 부른다.
새로운 땅이.